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 추운 가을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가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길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발표된 알피에스 제도 변경사항에 대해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부가 한국형 FIT 편법 참여, REC 가중치 우대 목적으로 한 건축물 편법 운영을 방지하고 일 등급 폐목재를 REC 대상에서 제외하는 등 알피에스 제도를 본격적으로 정비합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자가 설비 확인서 발급 내용에 따라 운영하는지를 사후관리를 통해 관리하고 있으며 사후관리 결과 건축물 용도대로 사용해왔음을 증빙하지 못하는 경우 미이용하기 시작한 날부터 REC 공급인증서를 폐기할 수 있도록 관련 조항을 정비했습니다. 예를 들어 버섯재배사나 곤충재배사 건축물 위에 태양광을 설치하고 REC 가중치 일 점 오 혜택을 받는 태양광 발전소에서 실질적으로 버섯과 곤충을 재배하고 있는지를 면밀히 본다는 것입니다. 만약 태양광 발전 목적으로 재배사 건축물만 득하고 실질적으로 재배를 안 하는 경우는 REC 공급인증서를 폐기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일반 부지 대비 높은 가중치를 받는 건축물을 본래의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가중치 우대 목적으로 편법 운영하는 일부의 사업자들을 근절하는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REC 공급인증서 발급일 명확화를 통해 발전량 확인 지연, REC 발급 자동 신청인 경우 한해 발급 신청 구십 일 기한일 익일 기준으로 REC 공급인증서를 발급하도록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한국형 에프아이티를 참여하기 위해서는 태양광 발전소 위치가 사업자 거주지에서 읍면, 동 또는 직선거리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해야 FIT 자격 조건이 주어집니다. 이를 통해 한국에너지공단은 한국형 FIT 편법 참여 방지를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위장농민의 편법 FIT 참여를 방지하고 알피에스 고시에 따른 참여 자격 간 중복 참여 방지를 위한 규정을 신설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형 FIT 주요 변경 예정 사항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 이천이십일 년 현재 일 년 단위의 한국형 FIT 접수기간을 육 개월 단위로 연이회 운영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고정가격 단가 결정 방식을 알피에스 고정가격 계약 경쟁 입찰 제도의 직전 경쟁 입찰에서 결정된 백 킬로와트 미만의 낙찰 평균 단가로 변경됩니다. 예를 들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FIT 고정가격 계약 단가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경쟁 입찰 백 킬로와트 미만 낙찰 평균 단가로 결정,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FIT 고정가격 계약 단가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경쟁 입찰 백 킬로와트 미만 낙찰 평균 단가로 결정됩니다.
세 번째, 탄소 검증 모듈 사용을 해야 한국형 FIT 참여 가능합니다. 네 번째, 태양광 발전소의 출력 감시, 평가 예측 및 제어를 위해 정보 제공 장치 설치 조건 부여 가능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태양광 발전소 위치가 사업자 거주지에서 읍, 면, 동 또는 직선거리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해야 FIT 자격 조건이 주어집니다. 요즘 태양광 발전소 착공까지는 너무나 힘든 상황입니다. 개발행위허가 조례 강화, 한전 선로 용량 부족, 주민 민원, 중국 전력난으로 태양광 모듈 수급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정부는 삼 메가와트 미만 소규모 태양광 발전 사업자들의 어려움을 이해해 주시고 탄소 중립 실현 정책에 맞게 소규모 태양광 발전 사업의 어려움도 해결해 주셨으면 합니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린 태양광 발전 사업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태양광 파랑박사였습니다.